저는 지금 쉬고 있습니다. 무늬를 보면서 그냥 쉬고 있어요. 혹시 오늘 그 제가 그 롱밍크 올린 거랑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 물어보세요.
Still here, clock's up, room don't move, but the noise build up. Still here, same light, every second loud, I don't react. I came in early, be not even warm, same chair, same view, nothing off form. Everybody talk like it's urgent, like time got teeth. I let it run past me, keep my pace neat, eyes
물어보세요. 아무나 들어와서 물어보세요.
pressure, dresses purpose called painting die. I read the room slow, let the rush die by. I learned calm costs less than proving I care. Silence that
아, 끝나고 조금 잤더니 좀 부었어요.
still here, clock's up, room don't move, but the noise build up. Still here, same light, every second.
물어봐 주세요. 저한테. 제가 다 밍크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Flip, I don't chase it. Let it swing wide, I'll face it. I don't need speed to feel it. I don't need noise to hear what's said. They were shaking, I sit back, let momentum break their neck. I move when it count, not when it loud. That's how you stay sharp in the crowded sound. I don't fight clocks, I've been flow. Let the moment show what it know. No rush, hold ground, let it shake. I stay down. No rush, stay clear. If it move, I appear. Maybe they call this lazy, maybe they wrong. I just learned waiting don't mean gone. Everything real don't flash first. Some things land when you don't fall.
밍크를 보여드려야 들어오시려나?
No rush, I stay on. No rush, no race. When it's right, show its face.
밍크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채팅으로 알려주세요.
Light like stay after it's slide. No impact, no sign, just a trace pending time.
알려주세요. 오늘 그 인스타 보신 분들은 그 밍크, 롱밍크랑 그 더블은 진짜 제가 소장하려고 했던 건데 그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알려주세요. 제가 밍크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밍크들이 요렇게, 이거는 디올이고 요렇게 밍크가 있거든요. 오늘 소개해드렸던 게 여기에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요렇게 있는데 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. 소통의 날이어가지고 따로 채팅창이 없으면 저 혼자 떠드는 게 돼가지고 아무거나 글 써주시면 됩니다. 그 영상에서 처음 제가 입으면서 보여드렸던 게 이거였거든요. 진도. 요거예요. 요거. 진도. 근데 실제로 보면 요 느낌이거든요. 요 느낌. 요런 느낌이어가지고, 왜냐면 영상에서 제가 할 때는 화면도 그렇고 조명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요런 빽빽한 빽빽한 요런 스타일이고요. 그리고 그 영상 제가 그 어디지? 거기 지금 유튜브에도 올려놨거든요. 그 영상 보시면 일 번이에요. 일 번이고 일 번 이에 일 번 이에 일 번 이에 진도고 이렇게 기장감 길고 때깔은 요렇게. 때깔은 요렇게 있고요. 그 영상에서 보시면은 또 다른 느낌일 수 있으니까 실제로 보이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라이브를 킨 거거든요. 그래서 일 번이 오십만 원. 오십만 원인데 그 저한테 그 저희 그 인스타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네고도 가능하거든요. 네고도 가능하니까 그냥 망설임 없이 그냥 메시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일 번이었고 제가 했던 게 그 다음이 이 번. 이 번이 이 번이 요거였어요. 이 번이 요거. 아메리칸 레전드. 아메리칸 레전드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등급을 받는 거예요. 등급을 받는 거라고 해서 이렇게 넘버까지 시리얼 넘버까지 돼 있는데 이거는 색깔이 좀 더 요런 컬러. 요렇게. 사진으로 보면은 영상이랑 어떨지 모르겠는데 요런 컬러거든요. 요런 컬러. 길이는 길고요. 거의 다 구십오에서 백 정도? 아니 백 좀 넘어요. 한 백십이나 백 조금 넘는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아메리칸 레전드 이게 이 번이었고 이 번이 이 번도 오십만 원. 이 번도 오십만 원이었고요. 그 다음에 삼 번. 삼 번이 제가 이게 블랙이거든요. 블랙이긴 한데 살짝 요렇게 보시면 바-, 빛을 받으면 요렇게 버건디 컬러처럼 브라운이 올라와요. 요렇게. 요것도 기장 엄청 길었고요. 때깔. 때깔 엄청 좋고요. 때깔 엄청 좋고요. 그러니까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랑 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구매하실 거면 제가 네고도 거기서는 뭐 오십만 원 막 이렇게 불렀지만 네고도 충분히 해드리니까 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문의는 카카오톡 말고 그 인스타로, 인스타 디엠으로 알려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진짜 제가 베스트 추천하는 게 이거 진짜 길어요. 이거 사과밍크. 이게 제가 오십오만 원이라고 했던 건데 컬러가 요렇거든요. 컬러가 요래요. 기장도 길고 안감도 다 실크로 되어 있고 요런 색깔. 사과밍크 실버. 진짜 다 좋거든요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올렸던 게 원래 이거 네 개만 롱밍크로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요걸 숨겨두고 있었어요. 요걸 숨겨놨었거든요. 요게 좀 요즘 깔인데 보여드리면 요즘 더블 해가지고 모 쇼핑몰 사이트에도 그렇고 막 팔더라고요. 더블로. 이게 이렇게 더블이거든요. 더블로. 단추 이렇게 할 수 있고 더블이에요. 더블 자켓. 이렇게. 이게 캐나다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캐나다 브랜드고 딱 제가 추천하는 사이즈는 오 반까지. 아니면 마른 육십육. 내가 좀 말랐다. 마른 육십육이다 하면 이거 진짜 예뻐요. 제가 가격을 칠십오에 올려놨거든요. 왜냐면 이게 이 스타일 진짜 똑같은데 그 다른 데에서는 그 몇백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하자가 하나도 없거든요. 안감도 보시면 엄청 깨끗하고 하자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진짜 그냥 요즘 거라고 하고 팔아도 될 정도로 빈티지 느낌이 아예 안 나거든요. 칼라도 완전 고급져가지고 괜찮고 칠십오만 원이라고 그래서 제가 올렸는데 여기 단추도 있고 요렇게 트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완전 요즘 느낌. 그러니까 몇백만 원 사느니 차라리 저는 요거 칠십오만 원 주고 사는 게 더 낫지 않나. 아니면은 저랑 대화하시다 보면은 제가 네고를 또 많이 해드려요. 그러니까 저랑 얘기를 하시려면 일단 디엠부터 주셔야겠죠? 일단 제 저희 그 Vintage Still 그 인스타로 들어오셔가지고 디엠을 먼저 주시는 게 맞을, 맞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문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나 롱도 문의가 일단 많아요. 근데 좀 찔러보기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조금 슬프긴 한데 진짜 이거는 후회 없거든요. 오늘 가져온 거는 저도 다 비싸게 가져와가지고 비싸게 가져와서 그나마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들한테. 그러니까 꼭 연락 주세요. 진짜 저가 디자이너 출신이라고 거기 써놨잖아요. 제가 디자이너 하면서 되게 좋은 것만 가져오려고 노력하고 되게 뭐 질 좋은 거, 그 다음에 모질 좋은 거 그런 거 볼 줄 알아가지고 제가 좋은 것만 진짜 갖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 좋은 거를 아시는 분들이 빨리 저한테 디엠 보내셨으면 좋겠고, 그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, 아니면 영상 보고 그 제가 유튜브에도 좀 전에 바로 영상을 올려놨었거든요. 그 영상 보시고 이제 뭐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저희 연락은 유튜브에 따로 연락을 주는 그게 아니라 그 인스타에 Vintage Still이라고 치시면 그 나와요. Vintage Still이. 그럼 Vintage Still에 거기 메시지를 보내는 거에 보내시면 그 오늘 했던 롱 코트, 밍크 롱 코트 네 가지와 그 다음에 제가 숨겨놨던 그 한 가지에 몇, 지금 몇백만 원에 팔고 있는, 모 쇼핑몰에서도 몇백만 원에 팔고 있었던, 지금은 안 파는지 모르겠는데 그 팔고 있는 그거를 제가 싸게 여러분들께 드립니다. 저 진짜 맨날 동묘 가고 진짜 시장 조사도 열심히 하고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평일에는 뭐 디자이너 일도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저는 이만 알아주십사 하고 짧게 라이브를 켰거든요. 다들 그러면 영상 봐주시고 그 인스타로 디엠 많이 보내주세요. 요거는 혹시 모르니까 저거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으니까 저장해 놓을게요. 감사합니다.
Just a shadow, didn't see, but you shifted my side. Now you realize when my focus goes narrow.